꾸릉이는 언제나처럼 제 침대에 올라가 저 대신 이불을 갭니다. 제가 정리해놓은 이불의 모양이 마음에 들지 않았나 봅니다. 저도 언제나처럼 꾸릉이의 사료를 청소기로 흡입해줍니다. 이 중국산 청소기는 사고 거의 이 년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꾸릉이가 망쳐놓은 이불도 원래대로 합니다. 꾸릉이는 제가 망쳐놓은 이불을 다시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해놓습니다. 서로가 서로의 행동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고는 피곤해서 섹시하게 누워있는 꾸릉이입니다. 저 접힌 뒷다리살이 굉장히 섹시합니다. 좀 더 몸을 발라당 까뒤집습니다. 이것도 너무 귀엽습니다. 너무 귀여운 걸 계속 보니 우참에 실패했습니다. 귀여운 걸 보면 엔돌핀이 돕니다. 꾸릉이에게는 금지의 구역이 몇 군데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옷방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몇 번 보여준 적 없는 구역입니다. 옷방이 열려있는 모습을 처음 보는 꾸릉이는 당황해합니다. 그리고는 누워서 옷방에 들어갈 최적의 타이밍을 계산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저 핑크색 막대기는 꾸릉이 손톱 아닙니다. 꾸릉이가 계산한 최적의 타이밍은 지금입니다. 꾸릉이가 보통 옷방에 들어오면 제가 바로 내보내는데 오늘은 그런 거 없이 관찰해봅니다. 꾸릉이는 옷더미 산을 힘겹게 등반합니다. 그리고 평소에 보고 싶던 다양한 물건들을 구경합니다. 점점 코트에 집중합니다. 계속 코트에 집중을 하더니 코트에 빨려가는 꾸릉이입니다. 저는 이러한 꾸릉이를 계속 관찰하다가 원하는 대로 탐험해보라며 문을 닫고 나갑니다. 잠시 후 문을 열어봤는데 헐레벌떡 뛰쳐나옵니다. 탐험을 다 했나 봅니다. 두 번째 금지의 구역은 바로 현관문입니다. 제가 문을 열고 당황한 이유는 앞에 택배가 와있기 때문입니다. 제로콜라인데 한 이십 박스 사놓고 싶은데 그러기에는 택배기사님이 너무 힘들 것 같아 항상 두 박스만 시킵니다. 이제 박스를 정리하고 저는 밖으로 나가봅니다. 그럼 꾸릉이도 이렇게 밖을 나가고 싶어합니다. 오늘은 이런 꾸릉이에게 금지된 현관문을 열어줄 겁니다. 내 밤에 다시 올 테니 현관문이나 살짝 열어놓게. 꾸릉이는 이렇게 오랫동안 열려있는 현관문을 본 적은 처음입니다. 꾸릉이는 지금 이 상황이 맞냐며 자꾸 저를 쳐다봅니다. 계속 관찰을 하더니 결심을 했는지 나갑니다. 꾸릉이는 나가서 먼지를 먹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잡아왔습니다. 꾸릉이의 오늘의 탐험은 끝이 납니다. 탐험을 끝내고 제가 해주는 마사지에 빠져 잠을 청합니다. 꾸릉이는 마사지를 해주면 몸에 힘이 빠집니다. 몸에 힘이 빠져서 똥구멍도 활짝 열립니다. 집안에 꾸릉이의 똥구멍 냄새가 은은하게 퍼져갑니다. 쿠키 영상.
엥? 야, 그걸 왜 먹어? 야, 야! 먹지 마! 소니가 제발 한 번만 궁둥짝 만지게, 궁둥짝 만지게 해줘.
궁둥짝 궁둥짝.
미로미도 응원해줘. 소닉이 궁둥짝 만질 수 있게.
궁둥 궁둥 궁둥짝.